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사실 뭐 여러분들이 지금 요청을 많이 해주셨었습니다.
네.
저희도 좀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K리그 1 휴식기를 맞은 관계로 저희가 지금 꺼내는데 사실 여건상 하지 못했었던 게 좀 크거든요.
음.
K리그2 한번 저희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우승 경쟁이나 플레이오프 경쟁에 눈길이 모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음.
상위 6개 팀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썰 위주로 한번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먼저 순위표 만 기자가 소개해 주시죠.
순위는 제주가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승점 47점이고요. 2위 수원FC와의 승점이 2점 차. 약간 2강 체제가 지금 굳어지는 그런 모양새고, 3위는 대전 승점 33점, 4위는 이랜드 승점 31점, 여기도 2점 차입니다.
네.
3위 싸움도 굉장히 치열하다고 볼 수 있고, 5위부터도 조금 그 5위랑 6위랑 승점이 30점으로 같습니다.
네.
경남과 전남이 지금 4위권을 넘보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부천, 안양, 충남, 안산이 이렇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올 시즌 이제 K리그2 같은 경우에는 우승팀 그리고 2위부터 4위까지 속한 플레이오프 승자가 이제 승격을 하는데요. 예년과 달리 K리그1 11위 팀과 치르는 승강 플레이오프가 없다는 점이 포인트.
왜냐면 이제 상주가 이제 연고 이전 때문에 바뀌면서 자동 강등이 됐고요.
네, 그렇습니다.
12위 팀만 강등을 하기 때문에 승강 플레이오프는 없어졌습니다.
네, 먼저 좀 선두 경쟁부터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주와 수원FC의 선두 경쟁이 그야말로 점입 가경인데요. 제주는 일단 예상했던 그림이네요.
전력상으로는 일단 역대 K리그 팀 중에서도 최고라고 평가할 수 있었던 팀이고요.
네.
일단 지난 시즌 주축이 대부분 잔류를 했습니다. 사실 제주가 지난 시즌 강등되긴 했지만 그래도 상위 스플릿급 전력이라고 봤던 팀인데 어쨌든 이것만으로도 큰데 알짜까지 데려왔습니다.
네.
일단 주민규, 정조근, 뭐 김영욱, 발렌티노스, 에델 등을 더하면서 역대급 전력 구축했고요.
음. 음.
감독은 이제 우승 청부사 남기일 감독까지 그야말로 이제 역대급 전력을 구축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제주가 이 정도로 잘할 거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일단 K리그2가 항상 최고 전력팀에게 항상 인색했어요.
맞아요.
부산한테도 그렇고 뭐 상주를 제외하고 잘할 것 같은 팀이 잘했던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K리그2가 전력보다는 이제 많이 뛰고 무엇보다 또 외국인 선수빨이 큰 리그였거든요.
음.
국내 선수가 좋다 해도 많이 뛰는 걸로 분명히 커버가 가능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뭐 안산이나 뭐 아산 같은 팀들한테 좀 이런 팀들이 좀 잡히는 경향들이 많았고요.
맞아요. 까다로워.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커버가 안 되는, 그러니까 많이 뛰는 걸로 커버가 안 되는, 뭐 예를 들어 말컴 같은 피지컬, 뭐 아드리아노 같은 스피드, 이런 외인의 존재가 절대적인데 제주가 외국인 선수 공격수를 안 뽑았어요.
네. 맞아요. 음.
저는 이게 굉장한 핸디캡이 될 거라고 봤고요.
음. 애들이 있긴 있었어요. 네, 예, 예.
두 번째가 저는 중요한데, 전 남기일 감독이 오히려 변수일 거다라고 본 게, 제주가 강등된 이후 본사에서 제일 먼저 내린 오더가 뭐냐?
<laughs> 음.
남기일 잡아와.
<laughs> 잡아, 예.
이거였어요. 예. 제주와 인연도 있었고 무엇보다 말씀드린 대로 두 번이나 승격시킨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거액의 연봉을 안기면서 진짜 사정사정하다시피 해서 데려왔거든요.
네.
사실 근데 저 남기일 감독이 맡았던 팀 보면은 광주 성남 같은 팀이에요.
맞습니다. 예.
약한 팀이었어요. 그러니까 수비를 구축하고 역습으로 때리는 전술에 능한데 잠그는 뭐 밀집 수비를 하는 상대와 맞붙은 경험이 거의 없거든요.
음.
여기에 이제 남기일 감독이 어떤 스타일이냐? 능력은 좀 떨어지는데 이 선수들이 정신력과 능력을 극대화시켜서 막 거의 쥐어짜다시피 해서 이제 데려갔는데 그러면서 끌고 갔던 사람인데 좋은 선수들을 다뤄본 적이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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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음.
사실 좋은 선수들은 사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거든요.
음.
이게 좀 아킬레스건이 되지 않을까 좀 싶었었는데 초반 예상이 좀 맞아떨어지는 듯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왜냐면 초반 3경기 승리 없었고 득점력도 떨어졌고 터닝 포인트가 있었어요.
음. 음.
4라운드였는데 이때 상대가 사실 부천이었어요. 연고 이전 더비 또 해가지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 있었는데 당시 부천이 선두 달리고 있었거든요.
난리 났었죠. 네. 음.
이 경기 앞두고 남 감독과 수뇌부가 만났습니다. 수뇌부가 이제 굉장히 이 자리에서 좀 이대로 가면은 당신한테 내가 지원을 해주겠지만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식으로 굉장히 워닝을 줬다고 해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남기일 감독이 그러면 이제 좀 뭐 공격적인 거 말고 내 스타일로 가겠다 라고 했는데 이 경기 이후로 이제 승리를 하면서 귀신같이 살아났습니다.
음. 음. <laughs> 네. 음. 음.
냉정히 말해서 이제 좀 경기력이 좋았던 건 아닌데 이전 광주 성남 때랑 좀 비슷하게 갖고 뭐 축구계에서는 그런 얘기도 많았어요. 야, 저 멤버가 저런 축구 아니야? 뭐 이런 얘기 나왔는데 남기일 감독이 대단한 게 그러던 와중에서도 계속 자기 색깔을 주입하면서 공격적인 부분도 터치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최근 들어서는 이제 공격력까지 폭발하면서 진짜 엄청난 팀을 만들었는데 저는 이 제주에서도 자기의 능력을 보여줬으니까 남기일 감독은 인제 K리그 최고의 명장이다 라고 보겠습니다.
음. 현존. 네. 네.
예, 더 큰 구단으로도 갈 수 있고요. 향후 뭐 대표팀까지 맡을 수 있는 그런 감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말씀하시지만 최근 제주가 에델을 중국으로 보냈거든요.
네.
경기에 못 뛰니까 에델 에이전트가 와서 좀 풀어달라 그랬대요.
음.
근데 그래 가.
<laughs> 어, 어.
지금 제주가 이런 팀입니다. 그러니까 전북 대구 성남에서 뛰었던 1부 리그에서 뛰었던 외국인 선수예요. 그런 외국인 선수를 미련 없이 보낼 정도의 팀이 됐습니다.
네. 음.
개인적으로는 지금 저는 제주에서 가장 주목한 선수 누구냐? 이동률.
아, 저도.
무지 빨라요.
네.
무조건 저는 빠르면은 일단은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담대함도 있고 조금만 더 경험을 쌓으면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저는 얼굴을 보면 정말 열심히 뛴다는 게 좀 느껴져서 저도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수원FC는 그런 반면에 좀 예상 외인 것 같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플레이오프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일단 김호곤 단장이 굉장히 절치부심을 했었습니다.
아, 예, 예. 음. 음.
감독 선임에 굉장히 많은 공을 들였는데 사실 제일 먼저 접근한 사람이 누구였냐? 박경원 감독이었어요.
전 제주 감독. 예.
네, 전 성남 감독.
음.
네, 그렇게 경험 있는 사람들을 접근했는데 박기영 감독이 no를 했고요. 그러면서 아예 좀 신선한 인물로 가자 그러면서 이제 김도균 감독이 선임이 됐는데, 예, 일각에서는 그랬었어요.
아, 프로 경험이 없죠. 예, 예.
야, 이게 초짜 안 치고 김호곤 단장이 뒤에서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이야기 나왔는데 제가 확실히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김호곤 단장이랑 김도균 감독이랑 뭐 큰 인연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예, 일단 김도균 감독이 축구계에서 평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성격도 좋고, 예.
성격도 좋고, 맞아요. 예.
일단 아마추어에서 감독도 했었고요. 프로에서는 스카우트 코치 들어가면서 네트워크가 잘 돼 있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이번 선수 영입 때 알짜를 잘 골랐고 김호곤 단장도 지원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김도균 감독이 아예 그냥 김호곤 단장을 축구계 선배라고 인정하고 그냥 출발하니까 오히려 더 그런 부분이 없었어요.
음, 음, 음.
조언도 구하고 김호곤 단장도 이렇게 아예 나오니까 김도균 감독한테 그래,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 이렇게 돼버렸죠.
맞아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짜임새 있는 팀 만들었는데 외국인 선수 중에 말로니 선수 좀 이야기하고 싶은데 프로필만 보면 K리그1 용병 중에 진짜 최고 수준입니다.
아우, 네.
저희가 뭐 안드레 구스타보 대단하다고 하는데 이 선수는 1부에서는 잘 안 통했었어요, 사실.
음, 음.
말로니 1부에서 200경기 이상 뛰었는데 사실 이 선수 올 때 조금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말로니 선수가 사실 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는데 본인이 이제 좀 브라질 무대에서 이제 좀 약간 매너리즘 빠지고 그러면서 굉장히 손해를 보고 온 케이스예요.
네. 음,
그냥 수원FC가 찔러나 보는 심정으로 제안을 했었는데 그래? 그럼 나 갈게. 에이전트가 절대 안 돼. 너 얼마나 손해보는지 알아? 아, 나 도전해볼래. 나 지금 브라질 이제 좀 지겨워.
음, 음, 음.
이러고 왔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좀 수원FC가 잘 풀렸다고 할 수 있는데 수원FC 내부에서 이제 겨울에 선수 영입하면서 이거 좀 뭔가 될 것 같은데 라는 이야기가 좀 많이 돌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아, 말로니 케이스로?
예, 예.
네. 그리고 말로니도 경기 보면 테크니션인 줄 알고 데려왔는데 엄청나게 많이 뛴다고.
그러니까 그게 놀란 거예요. 사실 말로니는 리켈메 같은 유형이었어요.
예. 음. 어, 어, 어.
근데 그런 부분에서 김도균 감독이 굉장히 선수들을 잘 다뤘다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음. 음. 네.
3백과 4백을 오가는 유연함, 뭐 공격 축구 굉장히 좋은데 제주 관계자 그 얘기하더라고요.
네.
야, 라이벌이긴 한데 수원FC가 저 멤버 가지고 이런 축구한다. 와, 대단하다.
어, 약간 디스인데?
아니 진짜 인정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수원FC 잘한다 이러면서 김호곤 단장도 김도균 감독 굉장히 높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
음.
사실 이제 초보가 제일 못하는 게 뭐냐? 한 시즌을 끌어내려가는 레이스 운영이에요.
음.
한두 경기 잘할 수 있죠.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운영을 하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 초보 감독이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 뭐냐? 경기 잘하고 또 변화를 줘요. 더 잘해보겠다는 뜻인데 그러면 안 돼요.
음. 음.
근데 김도균 감독은 잘 된다 그러면 그냥 믿고 가요.
음.
쭉 가요. 그래서 연승하고 안 되면 변화 주고 이렇게 가는 게 되게 중요한데 생각보다 이게 힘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김도균 감독이 좋은 감독이 될 수 있는 자질을 가지신 분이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음.
수원FC가 이제 초반 흐름 타면서 여름 이적 시장에 이제 좋은 선수들 많이 데리고 왔었고, 예, 정재영, 라스, 조원희 뭐 이때도 협상을 잘했고 사실 라스 같은 경우에는 무릎 쪽에 문제가 있어서 좀 잘 안 될 뻔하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잘 마무리를 했었고요.
맞습니다. 음. 네. 네.
물론 중간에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선수단에 조금 문제가 있다는 바깥에 얘기가 돌긴 했었는데 김도균 감독한테 물어보니까 없었다고 하고 실제로 있었던 부분도 잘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수원FC는 저는 일단은 뭐 요 김도균 감독, 김호곤 단장 그리고 여러 선수들 좋겠지만 안병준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없으면은 이렇게 못했을 거예요.
1등 공신이었어요.
네. 음, 음,
사실 늘 말씀인데 안병준 선수가 무릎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음, 음.
지난 시즌에도 이제 잘하다가 부상으로 쓰러졌는데 능력은 확실히 있어요.
네.
그러니까 축구계에서 흔히 말하는 빠따가 좋은 선수, 헤딩, 슈팅 뭐 다 좋은 선수인데 무릎이 좀 시한폭탄이었는데 끝까지 버텨주면서 수원FC가 최전방에 용병 하나를 더 얻게 된 효과를 누리게 됐습니다.
음. 맞습니다.
예, 마사도 잘 뽑았고, 마사가 사실 대전이 굉장히 강력히 원했었어요.
아, 마사 좋아. 네.
근데 이제 그쪽에서 계약 문제, 그다음에 인수 과정에서 시간이 걸리는 바람에 이제 수원FC로 틀었는데 마사랑 이제 시너지를 내면서 안병준이 터졌고, 그러면서 수원FC의 공격 주가가 완전히 꽃을 피우게 된 거죠.
음, 음. 야, 베스트 11만 보면 초반에는 사실 그렇게까지 생각이 안 들었는데 지금 보면 어느 팀과 붙어도 수원FC가 할만하겠다. 왜냐면 팬들 사이에서 수원FC랑 수원삼성 붙으면 누가 이기나요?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솔직히 모르겠다 할 정도로 좀 팀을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이 두 팀 중에 이제 한 팀만 이제 우승할 수 있는데 누가 될 것 같은지 한번 예측을 한번 해주시죠.
전 제주로 하겠습니다.
제주.
마음적으로는 수원FC에 조금 기우는 게 좀 있는데, 예.
아, 네.
맞대결이 다들 10월 24일에 펼쳐지는 맞대결이 관건일 것 같기는 처럼 보이지만, 저는 이제 그때까지 승점차를 어떻게 유지하냐가 포인트인데, 지금 제주는 아예 미끄러질 것 같지가 않아요.
네. 네. 음,
예. 근데 다만 수원FC는 그 정도만큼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그 전에 수원FC가 한번 넘어진다?
음,
그럼 맞대결 전에 승부가 갈릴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음.
예.
저는 작년 경우를 좀 봐야 되는데 부산이 분명히 더 공격적이었어요. 뭐 경기당 뭐 3골씩 넣고 2골씩 넣고 그랬지만 결국은 조금 더 단단한 광주가 무난하게 다이렉트 승격했잖아요.
맞아요.
올 시즌도 반복될 것 같다. 예, 무실점 가능성이 좀 더 높고 승률이 조금 더 높고 여기다가 제주 홈발이 있는 제주가 조금 무난하게 우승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우승 경쟁보다는 오히려 좀 플레이오프 경쟁이 좀 더 치열합니다. 예, 지난 시즌도 EPL에서도 우승 경쟁은 이미 끝났고 4위 싸움이 굉장히 재밌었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여기도 K리그2도 그럴 것 같은데 3위 대전부터 6위 전남까지 승점차가 3점밖에 나지 않습니다. 각 팀별로 저희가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대전 담당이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대전썰 왜 안 하냐고 지금 엄청 모든 영상만 댓글 달아주시는데 저희가 무조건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약속합니다.
네.
예, 타이밍을 좀 놓친 부분이 좀 있었고요.
네.
일단 대전 이야기 좀 하면은 저는 뭐 황선홍 감독 사퇴, 뭐 조민국 대행 뭐 이런 과정을 떠나서 이 부분 일단 먼저 지적하고 싶어요. 선수 구성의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수원FC랑은 좀 더 반대의 상황이네요. 네.
대전이 사실 하나은행에 인수되고 나서 돈을 많이 쓰긴 했지만 제대로 못 썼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데, 팀을 세팅하면 기본적으로 방향을 정하고 거기에 맞게 선수를 데려옵니다.
네. 맞아요.
황선홍 감독이 처음에 맡았을 때 이제 공격 추구하겠다고 했는데, 황선홍 감독은 알려진 대로 이명주 같은 그런 유형의 선수가 있었을 때 가장 빛을 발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중원 쪽 구성을 완전히 잘못했어요.
네.
중앙에 6번, 8번 성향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공격을 풀어주고 창의적인 패스를 넣어줄 10번이 없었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안드레도 10번 유형은 아니고요.
맞습니다.
후반기 영입한 에디뉴도 냉정하게 보면은 7번이나 11번에 가까운 선수예요. 자, 10번 유형이 없다는 건 뭘 의미하냐? 쓸 수 있는 전술이 한정돼 있어요.
지루할 수밖에 없어. 네.
4-2-3-1 아예 불가능하죠. 10번 없으니까. 그 할 수 있는 게 수비적인 4-3-3. 밑에 쓰리미들을 좀 플랫형으로 둔다든지 아니면 뭐 도도 삼각형 형태, 아니면 플랫형 4-4-2.
음.
최근에는 무조건 플랫형 4-4-2만 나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경기가 다이나믹할 수밖에 할 수가 없어요.
네.
루즈할 수밖에 없고, 선수 선발에 대해서 구단은 황선홍 감독이 원해서 뽑았다고 하는데 뭐 황 감독도 말을 아끼고 있고 외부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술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감독을 바꿔도 크게 바뀔 수 있는 게 없어요. 전형 자체는 그대로 두고 선수 좀 바뀌는 수준이니까.
음.
지금 더 큰 문제는 뭐냐? 조민국 대행이 팀을 이끌지만 조민국 대행은 행정가로 대전에 왔습니다.
네.
나중에 이제 그 과정을 썰어서 말씀드릴 텐데 조민국 대행이 시즌 끝나고 다시 전력강화 실장으로 갈 예정이고 본인도 가고 싶어 합니다.
네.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대전은 돌아갈 사람이 감독을 하고 수석 코치도 전임 감독 사람이에요.
맞아요.
기형적 구조입니다. 무슨 얘기냐?
불편해. 예.
책임질 리가 없어요.
음, 음.
예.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갈수록 성적이 떨어지고 이게 뭐 뒷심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선수들이. 아니 어차피 갈 사람인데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으니까.
음, 음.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플레이오프 티켓을 두고 싸우는 네 팀 중에 가장 불안한 게 대전이라고 봅니다.
음.
안드레도 좀 초반 같지 않고요. 바이오도 전남 때 같은 모습이 아니고 이럴 때 필요한 게 구심점인데 구심점이 없습니다.
네. 아, 불안하다.
네.
음.
이랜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이랜드 진짜 정정용 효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했지만 이 정도일지는 몰랐습니다.
이랜드 사실 충남 안산이랑 좀 경쟁할 거라는 이런 항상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맞아요. 네.
이랜드가. 이랜드는 죄송하지만. 근데 지금 올 시즌에는 플레이오프 경쟁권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감독 하나의 힘이 얼마나 큰지 좀 보여주는 그런 예인 것 같은데요. 사실 작년 이맘때 정정용 감독이 이랜드 간다고 해서 다들 놀랐죠.
네.
예, 정정용 감독이 프로 가고 싶어 하는 건 모두 다 알고 있었지만 그 팀이 이랜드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랜드가 3고 처리를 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지금 최근에 좀 드러나고 있죠. 그러니까 아무리 감독이 능력이 있다고 해도 선수단이 뒷받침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성공 가능성도 좀 높지 않다고 봤지만 최근에 보면은 어린 선수들을 조금 잘 다루는 것도 원래 그 청소년 대표를 오래 했으니까 그것도 플러스 있지만 기존에 있던 선수들도 조금 동기부여를 좀 시키는 그런 스타일.
그러니까요. 어, 어.
어떻게 보면 남길 감독과 좀 비슷한 어떤 그 팀 분위기를 만드는 게 확실히 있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정정용 감독이 시즌 초부터 괜찮았죠. 아마 제주 원정으로 기억하는데, 예, 거기서 이제 승점을 따면서 이랜드 좀 달라지겠네?
네, 첫 경기였죠. 맞아요.
예, 구단도 지원을 잘해줬습니다. 레안드로를 임대로 데려왔는데 초반에 활약이 좋으니까 바로 완전 이적을.
바로. K1 팀들이 굉장히 많이 지켜봤어요.
맞습니다.
네.
바로 완전 이적을 시키면서 분위기를 한번 더 띄웠고요. 이 정정용 감독이 잘하는 게 어설프게 좀 좋은 축구, 패스 축구 이런 거 지향하기보다는 정말 팀에 딱 맞는, 예, 수비를 바탕으로 하면서 역습에 치중한 이런 축구로 한두 골 차로 어떻게든 승리를 거두는 이런 컨셉을 확실히 잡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전을 만나도 경남을 만나도 쫄질 않아요, 선수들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서 최근에 확실히 승리를 할 수 있는 팀이 조금 됐다. 이게 플레이오프행이 가능한 그런 이유로 좀 보여집니다.
네.
반면에 경남은 한 1, 2, 3강 정도 될 줄 알았지만 좀 기대 이하입니다. 저희가 썰에서 다뤘지만 그 이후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설기현 감독이 빌드업 축구 포기하고 전방에 빠르게 연결하는 축구로 재미를 봤는데 연승하면 순위 확 올렸다가 다시 또 주춤하고 있거든요.
네.
설기현 감독이 저는 경험이 좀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도 좀 지적하고 싶은데 코치 경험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 시즌을 통으로 운영해보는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약점을 좀 보이는 게 있는데 전술 중요하죠.
맞습니다.
근데 또 그만큼 중요한 게 또 맨 매니지먼트 이 부분인데 설기현 감독이 이 부분에 좀 약합니다.
음.
선수들에게 전하는 메시지, 뭐 선수들을 상대하는 법 등이 좀 아쉬운데 저는 시즌 말미로 갈수록 베테랑들의 역할이 절대적이라고 보는데 지금 경남의 베테랑이 사라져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팀 전체적으로 경기별로 기복이 좀 심하고 뒷심이 떨어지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보는데 축구적으로 봐도 좀 공격적으로 하고 좋은 선수들이 많지만 용병 없는 게 커요.
네. 아, 멤버는 좋아. 예, 예.
용병 없는 게 커요. 그러니까 전방위적으로 하는 축구가 보기는 좋아 보이는데 이게 마무리가 안 되면 사실 중구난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잘 될 때랑 안 될 때 차이가 너무 큰 게 이 부분인데 제주가 어쨌든 비슷하게 뭐 전방위로 터지고 있지만 어쨌든 주민규가 가운데서 잘 버텨준 부분이 크거든요.
네.
이 부분을 좀 간과한 것이 아닌가 하는 게 좀 아쉬워서 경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안정성으로 보기에는 물론 좋은 팀이긴 하지만 좀 불안한 부분이 있다라고 좀 지적을 좀 하고 싶어요.
음. 네.
네, 전남도 좀 어떻게 보면 기대 이상이에요.
네, 전남 저는 시즌 초반에 제가 예측할 때 전남이 돌풍팀이 될 거라 예상했었는데 그때 들었던 얘기가 정경준 감독이었어요.
맞아요.
정경준 이름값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감독이다. 이 팀을 잘 이끌 수 있고 전술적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다고 했는데
신태용 감독이 월드컵이랑 올림픽 U20 월드컵 때 다 정경준 감독을 데리고 갔어요.
맞습니다.
이게 왜냐면 그때 뭐 신태용 감독 뭐 신출귀몰 전술 막 이랬는데 그걸 실제로 만든 사람이 정경준 감독이에요.
네.
예, 예.
그 옆에서 그런 역할을 하면서 조금 본인도 좀 성장한 케이스 같은데 초반에 뭐 관중석에서 경기를 지켜봤죠. 그 정도로 조금 좀 색다른 전술을 썼고 시즌 초반만 해도 뭐 바이오 뺏겼고 아마추어 행정으로 그리고 뭐 얀셀도 재계약한 뒤 경남으로 보내버리고 유스 출신 김영욱 한찬희도 떠나보내면서 이 팀으로 어떻게 이끌 수 있냐 했지만 그 남은 선수들로도 수비적인 축구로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컸죠. 예.
그래서 어떻게든지 무실점으로 막으면서 모두를 좀 괴롭혔는데 여기에 이제 뭐 올렉이라던가 그리고 이제 뭐 줄리안 같은 선수가 가세를 하면서 갑자기 또 공격적인 색깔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할 수 있었던 감독이었던 거예요. 수비적으로 하면 우리는 실점 안 할 수 있다. 공격적으로 하면 우리 내 골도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상대팀 입장에서는 어디에 장단을 맞춰야 될지 모를 정도로 전남이 좀 페이스가 좋은 페이스를 유지했고 중간에 한번 꺾였을 때가 있었지만 다시 최근에는 좀 승점을 어느 정도 따면서 그래도 꾸준히 4위권 언저리에는 계속 유지했다는 것. 예, 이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전 정경준 감독이 좀 키를 쥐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자, 저희 오랜만에 한번 지금 K2 얘기하고 있는데 플레이오프 누가 할지 한번 예측해 볼까요?
네. 먼저 해주시죠.
전 이랜드 전남 언더도그의 반란을 보고 싶습니다.
아, 잠깐만. 그러면 대전 경남이 떨어진다는 건데?
네, 분위기 차이가 커요.
<laughs> 네.
선수단 분위기.
저는 결국 K2는 뭐냐? 선수들의 의지가 기량을 이기는 무대다라고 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지금의 순위대로 끝날 것 같다는, 예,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오.
대전이 일단 투자를 했고 많은 선수들이 일부를 바라보고 대전에 왔잖아요. 이 선수들이 마지막에 그래도 좀 힘을 낼 것 같아요. 뭐 감독, 변수 이런 걸 떠나서 그 선수들이 좀 중심이 돼서 그래도 3위 정도는 지킬 것 같고, 나머지 한 팀은 저도 이랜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랜드가 저는 경남과 전남이 좀 경기력이 좀 불안하다고 좀 보고 기복이 좀 있다. 반면에 이랜드는 잡을 경기는 좀 잡더라고요. 그래서 대전과 이랜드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K리그2 이야기 해봤습니다.
네.
앞서 제가 언급드렸지만 여건만 좋아지면 K리그2 리뷰 and preview도 해보고 싶거든요.
네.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K2를 가장 많이 거의 가는, <laughs> 현장 가는 창 기자가 있기 때문에 오늘 K리그2를 창 기자 위주로 했는데 다음에는 이제 또 우승권 앞두고 한번 다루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매주 갑니다. 네. 자, K리그2 많은 관심 가져주기 당부드리면서요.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